헤어진 사람들이 헤어지고 카톡 프사나 뭐 SNS 등으로 보고 싶고 그립고 못 잊었다는 티를 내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잘 지내고 밝은 모습이 더 나아. 남자 혹은 여자가 있는 듯한 사진을 올려놓거나 누가 찍어준 듯한 그런 너무 잘 지내는 사진으로 보여주는 게 오히려 재회 확률을 높여준다는데 나 없이도 잘 지내는 모습이 왜 더 연락 올 확률이 높단 건지 이해가 안 가요. 저도 저러라 그랬는데 뭔가 굉장히 헤어져가지고 슬프구나, 아직도 못 잊어가지고 막 그러고 있구나. 근데 보통은 이제 헤어지는 게 질려가지고 헤어지지 않습니까? 뭐 둘 중에 하나가 잘못을 하거나 이래가지고. 참 이런 것도 머리 써서 해야 되는 게 참 이해가 안 가는데요. <laughs> 제가 이걸 하고 있으니까 그냥 하고 있으니까 말을 하는 건데. 그러면 뭔가 조금이라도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이미 헤어졌지만 그래도 일말에 조금이라도 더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이제 그런 수작을 부리는 거예요. 막 밝게 지내고 그리고 뭐 다른 남자나 다른 여자나 뭔가 잘 지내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은 나는 지금 이러고 있는데 얘는 나 있고 막 잘 지내네. 이러면서 뭔가 약간 뭐랄까 이상한 그 마음이 생겨요. 다시 가지고 올까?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별로 쓸모가 없는 물건이 있어가지고 버리려고 했어요. 아, 이게 텀블러가 더 이상 나한테 필요가 없어. 그리고 버리려고 버렸는데 뭔가 누가 가져가가지고 이걸 잘 쓰는 걸 보니까는 아, 괜히 버렸나? 다시 주워올까? 약간 이런 뭔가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헤어져가지고 막 계속 힘들게 막 있고 막 그 뭐랄까 우울우울하고 막 그 글 같은 거 막 한 줄 책에서 딱 찍어가지고 뭔가 우울하게 하고 있는 막 그런 느낌 팍팍 주는 거, 그런 거 찍어놓고 이러면은 차든 차이든 보고 나도 별 생각이 없어요. 아, 야도 아직 나를 그리워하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보다는 뭐 없어. 그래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헤어졌어요. 그러면은 최고 이쁘게 해가지고 사진 걸어놓으면 된다 그랬잖아요. 예. 또 니 보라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런 밝은 잘 지내는 그런 걸 해놔야지 어쨌거나 새로운 사람이랑도 잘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모로 잘 지내고 있는 그런 밝은 사진 걸어놓은 게 낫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주식에 빗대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이 다시 재회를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죠. 여러분이 만약에 삼성전자를 샀어요. 근데 5만 원에 샀어. 근데 이게 지금 4만 원 돼버렸어. 그래가지고 손절을 쳤단 말이에요. 이게 이미 한번 헤어진 거예요. 근데 또 삼성전자 살까요? 이런 거랑 똑같아요. 재회는. 여러분이 한번 손실을 봐가지고 아 이거 다시 안 산다 이랬던 종목을 다시 사는 거랑 똑같아요. 다른 좋은 종목 많단 말이에요. 다른 좋은 사람 많은데 굳이 그걸 또 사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자, 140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행을 갔는데 여러분 그 여행을 갔어요. 근데 여자는 그냥 진짜로 이건 그냥 여행 끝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남자 같은 경우에는 여행을 가자. 여기에 그냥 여러분도 다 알잖아. <laughs> 뒤에 가로쳐가지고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는지 알잖아요. 그 예를 들어가지고 여자분들 보통 디저트 좋아하니까 자, 케이크가 있어요. 케이크를 딱 가져왔어. 같이 나눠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 근데 지 혼자 막 퍼먹어. 케이크를 지 혼자만 먹어. 그럼 무슨 생각 듭니까? 이거 뭐 보라고 가져왔나? 그래서 만약에 진짜 난 여행만 간다 그러면은 그 전에 말을 해야 돼. 아, 나는 진짜 여행만 간다. 왜냐면 그 관계가 미수에 딱 그쳤다 그러면은 또 그 뒤로 틀어져 가지고 고민 막 오거든요. 예. 여행 가자. 근데 개인적으로는 여행 가자. 진짜 여행만 갑니다. 예. 때가 된 것 같아요. 예. 이제는 우리가 때가 된 것 같다. 저는 그냥 말합니다. 예. 뭐 여행 가자 이렇게 돌려 말하지 않지요. 예. 남자 여자 다른데요. 그리고 보통 흔히 생각하면은 아, 남자가 더 여자보다 뭔가 욕구가 더 많고 이러니까 강하고 이러니까는 진짜 열에 한 여덟 아홉은 대부분 남자 쪽에서 그렇게 하니까. 근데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센 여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저는 남자가 진다고 봅니다. 굉장히 센 여자들은 어쩔 수 없어요. 예. 타고난 게 너무 그 강한 사람들이 있어요. 식욕이 굉장히 왕성해가지고 막 먹방을 막 할 수 있는 그런 여자분들 있잖아요. 체구는 왜소한데 막 들어가는 거 엄청 많이 들어가는 여자분들 있죠. 예, 그것처럼 다 사람마다 타고나는 게 달라가지고 남자라고 해서 또 다 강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근데 남자가 별로 없어요. 근데 여자가 굉장히 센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예. 이 만나면 이거는 뭐 조지는 거죠. 예. 굉장히 강한 남자를 만나요. 그래서 굉장히 강한 여자가 있잖아요. 굉장히 강한 여자가 이긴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남자보다 여자가 더 세다. 결론은 그렇게. 예. 여사친이랑 잘 지내다가 갑자기 어색해진 이유가 있을까요? 예. 보통 이제 여사친이랑 잘 지내다가 갑자기 어색해진 이유는 여자가 느끼기에 아, 남사친이 이게 친구인 척 해놓고는 뭔가 남자로 다가올라 하네. 아, 그건 아닌데 이래가지고 선을 주는 거지요. 예. <laughs> 때가 된 것 같다. 예. 때가 된 것 같다. 네. 근데 뭐 보통은 남자들은 사실 그렇게 뭐 분위기를 따지고 뭐 그렇진 않지요. 예. 크게 뭐 분위기 따지고 그렇진 않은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잖아요. 예. 여자는 그 분위기에 약하단 말이에요. 뭔가 굳이 말로 안 해도 아, 오늘이 때구나. 그때 되면은 때가 되겠구나. 진짜 눈치가 없는 뭐 그런 사람 아니고서야 알아서 오겠죠. 예. 아니 진짜로 별로 안 하고 싶어하는 그런 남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별 관심이 없어. 그리고 그걸 무조건 또 다 좋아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게 <laughs> 말 나온 김에 왜 여자분들 자기 친구들끼리 얘기하면 아, 뭔가 잘 안 맞다 뭐 이러잖아요. 예. 뭐 남자는 아무랑 그냥 하기만 하면 무조건 다 맞다고 생각 그러지 않아요. 예. 남자한테도 아, 아닌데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만나는 사람이 그런 남자다. 그러면 그 관계 자체 별로 안 좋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예. 아, 별로 좋지도 않은데, 아, 계속 힘만 써야 되고, 아, 별론데. <laughs> 이렇게 되면 이제 아까 그런 사람 될 수도 있죠. 예. 얼마 안 해줬으면 배까지 태울 생각했겠어요. 예. 오사랑님, 기다려달라고 했는데도 만날 때마다 그러면은 대가리 뜬 게 그거밖에 없냐고 하면 안 되겠습니까? 네.
근데 확실한 거는 여러분 그 육식 있죠. 육식을 많이 한다. 남자고 여자고. 육식을 많이 하면은 사람이 공격적으로 돼요. 육식 많이 하면은 사람 성격이 공격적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육식을 많이 하면은 또 그쪽으로 많이 가요. 예. 왜 절에서 풀떼기 먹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해가지고, 아, 내가 너무 공격적이야, 성격이. 너무 공격적이고, 아, 나는 미칠 것 같다. 도저히 안 되겠다. 지금 이렇게 라이브를 보고 있는데도 막 계속 이상한 데로 생각이 간다. 고기를 끊으세요. 예, 고기를 끊어요. 진짜라니까요. 고기 많이 먹으면은 그렇게 바뀝니다. 예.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해요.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에너지를 소비한다. 그러면 괜찮아요. 그나마 괜찮아. 근데 고기만 먹기만 해. 고기 먹기만 하고 맨날 유튜브 보는데 막 옆으로 누워가지고 유튜브만 보고 있어. 그러면은 에너지가 갈 데가 없잖아. 그러면 이제 배와 그쪽으로밖에 머리가 가질 않습니다. 예. 에너지 남아 도니까는 남아 돌아야지 아무래도 그쪽으로 신경이 많이 가겠죠. 예. 그리고 이제 이러한 그것도 있어요. 예. 출산율이 가장 높은 도시가 세종시예요. 왜 그러겠어요? 물론 경제적인 그런 그것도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공무원 부부가 많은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출산율이 높을 겁니다. 근데 또 어떤 그 조사에서 그 공무원분들이 가장 많은 관계를 가진다. 주에 가장 많은 횟수를 한다. 이런 결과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마음 편하고 먹고 살만하고 고기 많이 먹고 이러면은 이제 그쪽으로 간다 이거예요. 예. 풀떼기 계속 먹어봐. 풀떼기 계속 먹는데 무슨 그쪽으로 가겠습니까? 예. 여기는 뭐 그런 얘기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나리네요. 만약 센 여자다. 연하남이 좋겠죠. 연하남이라고 또 무조건 다 그렇지도 않아요. 예. 사실 나이로만 보면 한 18살 만나야 됩니다. 예. 10대 만나야 돼요. 10대. 쪼아님, 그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남자고 여자고 일단 안정은 깔고 가거든요. 안정적인가 이걸 깔고 가는데, 남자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이면 거기에 근데 괜찮게 돈을 또 벌어야 돼요. 근데 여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정적이다 이것만 해도 굉장히 뭐랄까 많은 점수를 얻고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많은 시간까지 주어진다. 예, 뭐죠? 네, 교사분들이죠. 그래서 여자 교사분들이 결혼시장에서 인기가 많다. 자, 600분 반갑습니다. 네, 사연 있으면 이제 올리셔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유, 왜 그런가 몰라요. 예, 진짜 인터넷에서 카잖아요. <laughs> 전투민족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밖에서 그런 개 같은 바깥 세상을 내비두고요. 여기 있는 동안만이라도 좀 착하게 둥글둥글한 게 있자 이거예요. 선 넘지 말고요. 예. 그리고 사실 여기 있는 분들 중에서 그쪽 직업이 아닌 사람들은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예. 근데 여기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으니까는 누가 그쪽 업종에서 일을 하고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상대 직장에 대한 그 직업군에 대한 얘기도 함부로 하지 마요. <clears throat> 최지연님, 남친이 친한 친구가 행실이 안 좋아요. 남친은 똑같은 사람일까봐 걱정돼요. 친구를 보면 그 사람 알 수 있다는 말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 친구 한 명이 그냥 그렇다 그러면은 그냥 그런갑다 이렇게 하고 말겠는데, 좀 그런 성향의 친구가 여럿이다 그러면 저는 맞다고 봐요. 예, 끼리끼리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30대 연애를 시작하는데 더 신중하고 조심스럽다는데 8살 어린 여자가 다가오면 부담스러울까요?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예, 고민하는 게 일단 결혼이 제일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이가 너무 어리니까 얘랑 연애만 이렇게 계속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돼요. 예. 그런 고민을 안 하게 해줘야겠죠. 예. 얼굴 괜찮습니다. 관계 갖고 나서 상대에 대한 관심이 줄어드나요? 그거는 이 여자를 뭔가 성적 대상으로만 봤을 때, 예. 머릿속에 그게 1순위일 때, 남사친 여사친 가능은 한데요. 가까이 있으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멀리 있어야 돼요. 저처럼 타 지역에, 타국에 막 이렇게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둘 중에 하나가 건드리지 않아야 되고요. 예. 손끝도 닿지 말아야죠. 예. 그리고 둘 다 뭐랄까 여유가 있어야 돼요. 주변에 남자 하나도 없다, 여자 하나도 없다 이러면은 또 서로 못합니다. 예. 깨끗해 보이는 여자 집에 갔는데 집이 지저분하다 그러면 환상이 많이 깨지나요? 예. 당연하지요. 예.
집도 깨끗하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집이 개판이에요. 아이, 안 되죠. 그리고 남사친 여사친 연락하면은 연락을 막 자주 하면 안 돼요. 막 자주 보잖아요. 아, 자주 보는 사람은 나는 못 한다고 봐요. 거의 뭐 그냥 분기별에 한 번 보면은 많이 본다고 봅니다. 그리고 사실 남사친 여사친은 그 둘 중에 하나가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생기거나 결혼해버리거나 이러면은 거의 그냥 끝나는 거고요. 그 남자고 여자고 그 깔끔한 거 판단 기준은 저는 손 봅니다. 손. 예. 손 깨끗한 사람은 남자고 여자고 깨끗할 거예요. 예. 그리고 여름에 이제 팔꿈치 같은 데 있잖아요. 팔꿈치에 그 몽블랑이 있다. 아, 뭐고 이거. 그러니까 소양씨 뭐 없습니까? <laughs> 예? 뭐 없습니까? 그 몽블랑 커피 맛있는데. 자, 자연스럽게 넘어갑시다. 예. 얘기가 센 거라. 얘기 센 거 해도 되겠는데 지금 뭐 올라오는 거 보니까는 센 거 한번 해야겠는데요. 예. 두둠치님, 네. 좋은 정보입니다. 예. 자, 지혜님 안녕하세요. 예.
바빠서 또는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는 상황에서는 썸이 식을까요? 연락을 잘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무래도 안 보다 보면은 식을 수는 있겠죠. 예. 근데 연락이 꾸준히 잘 된다 그러면 괜찮다고 봅니다. 네. 상준님, 손바닥 굳은 살은 상관없습니다. 예. 그거랑 안 씻는 거랑 상관이 없으니까요. 예. 원래 좀 살성이 까만 분들이 까만 거랑 뭔가 느낌이 달라요. 예. 여튼 또 그리고 여러분이 딱 봤을 때 아, 깨끗하구나 아니구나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신발 있잖아요. 예. 신발 눈에서 멀리 있잖아요. 발은. 이제 그런 데는 너무 더럽다 그러면은 그거죠. 지니우님 안녕하시고요. 예. 신발이 더러운 분들 그렇습니다. 너무 더러운 분들이 있어요. 예. 열심히 산 증거예요. 예. 열심히 살았으면 축이 달았겠죠. 예. 더러운 거랑 뭐 그거랑 상관없죠. 그리고 열심히 살면은 깨끗하게 살 겁니다. 예. 그래서 골든구스다. 골구면 뭐 그냥 원래 더러우니까. 자, 400분 넘게 늦은 시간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토요일 10시에 뵙도록 하고요. 그리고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